근대 철학의 인식론이 등장하게 된 배경에는 여러 가지 역사적, 과학적, 철학적 변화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중세 철학은 주로 신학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으며 신의 존재와 성경의 진리를 전제로 한 철학적 탐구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십오 세기부터 시작된 르네상스, 십육 세기의 종교개혁, 그리고 십칠 세기 과학혁명은 기존의 세계관을 뒤흔들면서 새로운 사유의 방식을 촉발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인간의 지식과 인식 능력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제기하게 만들었고, 결과적으로 근대 철학에서 인식론이 중요한 주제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르네상스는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철학과 과학을 재발견하고 인간의 이성과 능력을 강조한 시기였습니다. 르네상스 인문주의자들은 인간 중심의 사고를 부각시키면서 인간이 스스로의 힘으로 세계를 이해하고 진리를 탐구할 수 있다는 신념을 강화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예술, 문학, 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이 일어났으며 이러한 변화는 인간의 인식 능력에 대한 새로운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더 이상 신학적 권위에만 의존하지 않고 인간의 이성을 통해 세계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종교개혁은 중세교회의 권위에 도전하며 신앙과 구원의 문제를 개인의 이성과 양심에 맡기려는 움직임이었습니다. 마르틴 루터와 같은 개혁가들은 성경을 직접 읽고 해석할 수 있는 권리를 주장하며 개인의 신앙이 교회의 중재 없이도 가능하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개인의 자율성과 판단 능력을 강조하면서 인간이 스스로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는 생각을 더욱 확산시켰습니다. 이는 기존의 교리와 권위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었고 인간의 인식 능력이 진리를 탐구하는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철학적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과학혁명은 근대 인식론의 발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십육 세기와 십칠 세기에 걸쳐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 갈릴레오의 관찰과 실험, 뉴턴의 고전 역학 등이 등장하면서 자연세계에 대한 이해가 급격히 변화했습니다. 이 시기의 과학자들은 감각적 경험과 실험, 그리고 수학적 추론을 통해 자연의 법칙을 발견하려 했습니다. 과학혁명은 자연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가능하게 했고, 이를 통해 기존의 철학적 세계관을 재검토할 필요성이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감각 경험과 이성적 추론이 어떻게 진리를 탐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부각되면서 인식론이 철학의 중심 주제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근대 철학자들은 인간이 어떻게 세계를 인식하고 진리를 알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탐구하게 되었습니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는 명제를 통해 인식의 확고한 기초를 찾으려 했고, 이를 통해 근대 인식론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데카르트 이후의 철학자들은 이성적 추론과 감각적 경험을 통해 지식을 탐구하는 방법론을 제시하며 인식론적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근대 인식론의 출현은 인간이 세계를 어떻게 인식하고 어떤 기준으로 지식을 확립할 수 있는지에 대한 철학적 논의의 시작을 알렸으며, 이는 이후의 철학적 발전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상 근대 철학의 인식론이 등장하게 된 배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